이어서 한 절 말씀, 십오 장 이십사 절 말씀. 예. 같이 다 찾으셨죠? 예, 우리 성도님들 참 성경 잘 찾아. 이제 어디 갖다 놔도 성경 한 권으로 살 것 같아요. 자, 한번 읽어봐요. 시작. 사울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사울이 사무엘에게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과 당신의 말씀을 어긴 것은 내가 백성을 두려워하여 그들의 말을 뭐했다? 누구 말을 청종해야 되는데?
청종하였음이 백성의 말.
아니, 누구 말을 청종해야 되는데?
아, 하나님.
아이고, 할렐루야.
아멘.
근데 누구 말을 청종해버렸어?
백성의 말.
백성의 말을 청종해버렸어. 어쩌면 좋으냐고. 네. 아, 나 반주 잘했지?
아, 짱입니다.
아유, 주눅 들어가지고. 어, 오후에 오신 여러분 축복합니다.
아멘.
한 가지라도 얻어가셔야 돼. 아멘.
아멘.
예, 보통 이런 것을 뭐라 그러냐면 보물. 박준희 집사님, 박준희 집사님, 아, 나 아이 컨택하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줘. 예. 자, 한 가지로, 한 가지라도 얻어가야 돼요. 보통 이 감추어져 있는 예수 그리스도 보물, 그 감추어져 있는 것을 보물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어떤 농부가 마태복음 십삼 장에 보면 사십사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어떤 농부가 남의 밭을 갈다가 세상에 거기서 뭘 발견해서?
보아.
보화를 발견했어요. 데사우로스, 보화를 발견해서, 보물을 발견해서, 보배를 발견해서. 그랬는데 그 밭은 누구 거야? 원래 그거 발견하면 누구 거예요? 밭 주인 거야 그게.
주인.
그러니까 어떻게 하겠어? 얼른 묻어놔야 될 거 아니야. 묻어놓고 기뻐하면서 집으로 가서 자기의 모든 소유를 다 팔아 뭘 샀어요?
그 땅을 샀어요.
그 밭을 사버렸어. 다른 사람들은 뭐라고 그러겠어요?
바보로.
그걸 비싸게 사니까 저 미쳤다 저거.
음.
저 미쳤다는 거예요 저게. 아니 저거를 저 별로 쓸모도 없는 저 밭을 왜 이렇게 비싸게 사지? 근데 그는 알아버린 거예요. 뭘? 그 속에 뭐가 있다는 걸? 보물이 있다는 걸 알아요. 할렐루야. 이게 예수 그리스도야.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한 사람은 있잖아요.
심지어 내가 다른 모든 것들을 버리고라도 나는 예수 한 분을 못 버려, 여기로 간다니까요. 왜냐하면 그게 최고의 가치가, 가치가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래. 그러니까 바울이 눈을 뜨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난 다음에 어떻게 했어요? 자기가 지금까지 생명같이 여겼던 모든 것들을, 심지어 율법 지키는 것까지도 뭐 했어요? 다 배설물로. 알긴 잘 알아요. 응? 예. 배설물로 여겨 여러분들도. 근데 그거 달라고 그러지 우리는, 그죠? 근데 그 배설물로 여기고 이젠 뭐만 자랑하고 다녀요? 예수가 그리스도래. 예수가 구원자래.
아멘.
예수가 생명이야.
아멘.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야 하면서 그거 자랑하고 다니더라는 거예요. 이런 세상에 어찌 이럴 수가 있냐고요. 근데 저는 이해가 가요. 여러분들도 이해가 갈 거예요. 저도 요즘 그런 것 같아요. 멍청해. 다른데 멍청하고 오직 뭐만? 예수만 그리스도야, 예수만 생명이야 하면서 그러고 다닌다니까.
아멘. 아멘.
누가 뭐라고 하든 말든 그냥 너무 좋아, 너무 재밌어요. 너무 재밌어요. 세상에 아까 요렇게 하고 있더니 나 목사님 안 볼래, 보기 싫어. 아, 왜 그랬대? 너무 좋으니까, 목사님, 목사가 너무 좋으니까 보면 큰일 날 것 같으니까 얼른 가리고 그냥.
목이 불러요.
예. 예수가 좋다오. 난 예수가 좋아. 너무너무 좋아. 그분 이름만 나와도 그냥 가슴이 벌렁벌렁하고 그러면 얼마나 좋겠어. 그런데요, 세상에 제가 오늘 제목을 뭐라고 붙였어요? 지도, 지도자의 뭐라고 그래서? 실수라고 한 거 아니야? 어, 실수. 지도자가 실수해서 잘못 가면은 지도 망하고 그 모든 따라온 백성도 뭐예요? 망한다니까, 망한다니까. 이 한 명이 잘못해서 그 배를 한 명의 선장이 잘못 항해, 이게 뭐예요, 이거? 이거 항해사야? 항해사가 잘못 운전해가지고 침몰시킬 수 있는 거 아세요, 여러분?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정신 바짝 차려야지.
아멘.
여러분들이 이게 지금 천국을 향해서, 저 가나안 땅을 향해서 지금 우리가 항해하고 있는 거 아세요? 그래서 이 마태복음 십사 장 같은데 뭐예요? 바다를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제자들이 건너고 있는 거야.
건너고 있는데 뭐예요? 폭풍우가 있어 없어요? 우리 인생에서 폭풍우가 있다고요.
아멘.
근데 다 죽는다고 난리야. 누가 잠자고 있는데?
예수님.
예수님이 그 함께 계신데 그걸 까먹으면 잊어버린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죽는다고 난리를 쳐요. 근데 거기서 난리를 치고 거기서 아우성 치다가 잘못하면 어떻게 배가 뒤집어져 버린다니까요. 그럼 누가 잘해야 돼요? 예수님을 대신해서 세우는 지도자가 잘해야 그 어, 배를 안전하게. 노아가 그 당시에 그 방주를 지면서 얼마나 조롱을 받았겠냐고. 멸시받고 천대받고 저거 미쳤다. 백이십 년 동안 일, 이 년도 아니고 어떻게 그렇게 저 어, 날씨가 어, 멀쩡한데 무슨 비가 내려서 심판이 있다고 그 산 위에다가 어, 배를 짓고 있냐고요. 그것도 일, 이 년도 아니고. 여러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신앙은 뭐예요? 끝까지 인내해야 되는 거예요. 인내. 성도의 인내가 여기 있다. 계시록 십사 장 그렇죠. 성도의 인내가 여기 있다는 거예요. 왜? 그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그 믿음을 지켜야 그 사람은 뭐예요? 끝까지 살아난다는 거예요. 그 믿음을 지켜야. 이게 선한 싸움 싸우는 거예요. 우리가 그 싸움 싸워야 돼요. 예. 그래서 우리는 끝까지 믿음을 지켜나가야 되는데 백성들이 열심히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려고 그랬는데 앞에 서 있는 지도자가 세상에 잘못 가르쳐서 야, 그거 다 전멸 안 해도 돼. 백성들이, 백성들은 보통 자기들 생각이니까 뭐라고 그러겠어요? 아, 우리 좋은 소, 좋은 양, 아, 이거 왜 아깝게 죽입니까? 이거 갖다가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고 그리고 우리가 키우고, 아, 그래도 왕은 살려줘야죠. 얼마나 좋은 생각들이냐고요. 그러니까 백성들이 그렇게 했을 때 어? 단호하게 누가? 사울 왕이 뭐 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한 그대로 다 뭐예요? 전멸시키라고. 누가 말씀했다고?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다고.
아멘.
그렇게 단호하게 백성들을, 그 백성들의 비호를, 백성들의 기분을, 백성들에게서 기쁨을 얻지 말고 영광을 얻지 말고 누구를 기쁘게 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기쁘게. 여기 세우는 이 김진성 목사는 누구의 종이에요? 여러분들 종이에요? <laughs> 아니면 누구의 종이야?
하나님
하나님이에요. 그럼 내가 누구의 말씀을 지켜야 되겠어요?
하나님 말씀.
그래, 그래요. 근데 여러분들이 어떤 것이 좋다고 자꾸 그게 맛있다고 그것만 자꾸 요구하는데 내가 여러분들의 기분을 맞추기 위해서 그것만 자꾸 여러분들에게 주면 나중에는요 하나님하고 상관없는 엉뚱한 대로 배가 침몰하고 만다 그 말이에요. 지금 사울왕이 그러고 있어요. 누가 그랬다 그래요? 백성들이 그렇게 해달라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한 게 아니라 누구의 말을 청종했다고 그래요?
사람들의 마음.
백성들의 말. 백성들이 그렇게 얘기하니까 어 그래? 그러자. 어, 소 살려가요. 어 그래. 그, 어 그거 생각해보니까 그렇게 좋겠네.
하나님은 잊어버리고. 그래서 목사는 항상 성령으로 충만해야 되고 기도해야 되고 그리고 깨어 근신하고 하나님과 늘 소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뭔지 그걸 하나님께 받아서 성경에 나와 있는 이 말씀에 감추어져 있는 비밀은 뭐예요?
아멘.
생명의 말씀을 성도들에게 가르쳐서 어디로? 생명의 길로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해야 되는 것이 이게 목사의 사명이라 이게.
아멘.
근데 무슨 짓을 하냐고. 백성들이 좋아하는 거 그거 다 좋아하죠. 우리 좋아하는 거 있잖아. <laughs> 있잖아, 우리가 좋아하는 거. 그거 달라고 하는 거야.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하고 상관없어. 내가 생각하는 하나님, 그 하나님, 하나님 도와서 내 뜻, 내가 바라는 계획한 거 이거 이루어주세요 하고 그거 바라는 거잖아요. 근데 하나님하고는 어떻게 보면 상관이 없어. 그게 하나님 뜻하고 딱 맞아 떨어지면 괜찮은데 상관이 없는. 그러면 어떻게 돼요? 나중에는 결국은 멸망한다니까. 오늘 그거예요. 여러분, 금송아지 섬길 때 그들이 뭐라고 그랬어요? 백성들이. 지금 모세가 시내산에 가서 안 오니까, 사십 일을 안 오니까 걱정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했어? 백성들이 우리를 인도할, 애굽에서 인도해낸 그 신 있잖아요. 모세가 안 오니까 우리를 앞으로 인도해낼 그 신을 만들어주세요 하고 아론한테 막 항의하고 아론을 죽이려고 그랬어요. 빨리 만들라고. 그 신 만들어 달라고. 그랬더니 아론이 뭐예요? 뭘 빼달라고 그랬어? 빼오라고 그랬어? 귀고리. 귀고리는 뭐라고 그랬어? 예? 귀고리는 나는 당신의 종입니다 하고 내가 고백하는 거, 자백하는 거예요. 그래서 옛날에 종이 희년되면은 놔, 놔줬잖아요. 그죠? 그랬는데 나는 안 나가고 당신, 내가 평생을 당신의 종이 되겠습니다 하면, 그래, 그래, 그러면 내가 너 보호해 줄게 하고 귀를 갖다 들이대면 귀를 뻥 뚫어서 거기다가 고리를 하나 채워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 사람은 누구 거야? 이제 그 주인 거예요. 그렇듯이 귀고리를 내가 빼서 신을 만들었다는 건 뭐예요? 내가 하나님의 종이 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이면 내가 무조건 죽겠습니다. 따르겠습니다. 이 말이거든요. 그랬는데 세상에 그렇게 백성들이 만들어 놓은 그 신은 진짜 하나님의 그 마음을 알고 만든 신이에요? 아니면 나를 채울, 나를 위한 금, 금송아지. 이건 뭐냐면 맘몬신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 세상 신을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라고 했는데 세상에 금송아지를 놓고 거기 예배드렸네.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했어요? 경노했죠. 그래서 모세를 내려보내서 저것들 다, 다 죽여라. 저거.
내가 너를 네 씨를 통해서 내가 큰 민족을 이룰 테니까 저것들 다 쓸어버려. 막 그렇게 화가 났어요. 그래서 아론한테 갔더니 아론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백성들이 그렇게 만들어 달라고, 그래서 내가 무서워서 내가 그렇게 금송아지를 만들었다고 그런 고백을 해요. 누구에게 핑계대? 백성들 핑계대요. 백성들은요 항상 뭘 따라요? 자꾸 세상 따라가려고 하는 거예요. 그걸 누가 잡아줘야 돼? 목사가 잡아줘야 돼. 오늘날로 해도 목사가 잡아줘야 돼요. 그때 아론이 실수로 몇 명 죽었어요? 삼천 명이 죽었잖아. 삼천 명. 왜 죽이게 만드냐고요. 삼천 명이 죽었다는 건 그 민족이 다 죽었다는 거예요. 완전한 수잖아. 누가 잘못해서 그래요? 아론이 그때 금송아지 만들어 달라고 그럴 때 기다려. 안 보여도 기다려. 믿고 기다려. 누구를? 하나님을 기다리라고. 그러면 십계명이 내려왔을 거 아니야. 모세가 내려오고 진짜 그 하나님을 믿고 따랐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걸 못 기다리고 백성들이 아우성치고 우리를 위하여 신을 만들라고 우리에게 우리 좋아하는 거 해달라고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목사가 그게 겁이 나니까 그냥 거길 따라가 버려요. 그 말씀으로 계속 먹였어. 그때 나중에 보니까 엉뚱한 멸망의 길로 빠지더라는 거예요. 어찌 이런 일을. 근데 그걸 처음에는 뭐 한다고요? 선악과로 먹이면 좋아한다니까요. 더 좋아한다니까요. 진짜로. 근데 그거를 지키지 못하는 이, 제가 만약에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의 좋아하는 음식 양식으로 말씀으로 계속 먹인다고 하면 저는, 그리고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경노를 진노하심을 받아서 멸망으로 지옥 백성 된다고 하면 난 뭐냐고요. 근데 그렇게 될 수 있다 없다? 충분히 될 수 있다. 왜냐하면 그거 하고 싶거든. 인기 좀 좋게 끌고 끌, 끌려가고 싶거든. 사람에게서 기쁨을 얻고 싶거든요. 목사한테 이런 유혹이 있다니까요. 나도 하나님을 몰랐다고 하면 아마 몰랐으니까 더 했겠지. 뭐 사람들 좋아하는 걸로 막 자꾸 막 배가 터지든 말든 막, 응? 살이 찌든 말든 막, 응? 성인병이 생기든 말든 막 먹였을 거야. 그랬는데 알고 보니까 아닌 거예요. 그게 외로워도 슬퍼도 그래서 어떻게 가? 오직 진리만, 예수 그리스도만, 생명의 말씀만 그렇게 선포해야 되는 것이 오늘의 이 김진성 목사의 슬픈 현실이 아닙니다.
아멘.
<laughs> 그래도 멸망의 길로 여러분들을 이끌 수 없어요. 그래서 난 착한 목사잖아. 아멘.
아멘.
자, 신약에서 몇 군데만 찾아볼게요. 갈라디아서 일 장 십 절. 갈라디아서 일 장. 고린도전서, 고린도후서, 그 다음에 갈라디아서.
한 지도자가 실수하면 세상에 그게 어디로 가는지 알죠? 여러분, 나라도 마찬가지고 가정도 마찬가지 안 마찬가지예요? 가정도 그 집의 가장이 잘못 실수하면 어떻게 돼요? 풍지박산 나지 뭐 진짜로. 그 다음에 나라는 어떻게 돼요? 말할 것도 없지. 네? 자, 갈라디아서 일 장 십 절 뭐라고 그래요? 시작.
이제 내가 사람들을 좋게 하랴 하나님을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사람에게서 기쁨을 얻으려고 이게 목사가 한번 그렇게 맘먹잖아요. 자꾸 거기에 이렇게, 이렇게 맞춰주잖아요. 이러면은요, 진짜 나중에는 엉뚱한 데로 가 있어요. 그래서 조금 힘들더라도 여러분 학교에서 공부할 때도 모든 학생들에게 맞출 수 없잖아요. 그죠? 어떤 학, 그 학, 학업의 목표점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걸 정해놓고 그걸 따라오도록 해야지, 학생들이. 그렇죠? 학생들 각자에게 그걸 맞춰버리면 나중에 어디로 가? 산으로 막 들러가. 어디로 가는지도 몰라. 그러니까 싫든 좋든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는 그 목표점을 향해서, 그 진짜를 향해서 우리가 뭐 해야 돼요? 달려가야 되는 거예요. 내가 좋아하는 것만 가질 수 없어. 난 그러면 학교 안 다녔을 거야. 아, 누가 학교 다니고 싶은 사람이 어디 있어? 맨날 가서. 어? 근데 어, 그게 다녀야 그 다음에 내가 나가야 할 어떤 목표점이 거기에 도달할 수 있으니까 내가 어떻게 해요? 가는 거야. 학교 가서 배우는 거예요. 자, 또 어디 보냐면, 그러면 사람에게서 기쁨을 찾으면 안 되겠네? 사람들이 좋아하는 설교만 하면 안 되겠네. 그죠? 자, 그 다음에 데살로니가 전서 이 장 한번 보세요. 데살로니가 전서 이 장. 그래서요, 여러분들이 진짜 사울왕이 제대로 하는지, 아론이 제대로 하는지, 오늘날 목사가 제대로 하는지 이거를 잘 분별해서, 아니면은요, 아이고 진짜 어떻게 해야 돼. <laughs> 목사 입을 꿰매든지 어떻게 해야 돼. 진짜로 그래요. 나중에 알 거야. 자, 이 장 삼 절부터 시작.
우리의 간사
우리의 권면은 간사함이나 부정에서 난 것이 아니니 속임수로 하는 것도 아니다. 지금 바울이 얘기하는 거예요. 뭐라고 그래요? 그 다음에 오직 하나님께 옳게 여기심을 입어 복음을 위탁받았으니 우리가 이와 같이 말하는 것은 시작.
하나님
사람을 기쁘게 하려 함이 아니요. 자, 아까 사울왕이나 아론 제사장은 누구를 기쁘게 했어요? 사람, 백성을 기쁘게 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하고는 상관없는 엉뚱한 데로 갔다 그 말이에요. 자, 사람을 기쁘게 하려 함이 아니요 오직 우리의 마음을 감찰하시는 심장 폐부까지 살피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읽었듯이 사람의 종이 아니라 누구의 종이 돼야 된다고?
하나님.
그리스도의 종, 하나님의 종이 돼야 되는 거예요. 사람을 기쁘게 하는 대로 자꾸 끌려가다 보면 여러분들 나중에는 죽도 밥도 안 되는 거 아무것도 아니에요. 어디로 빠져요? 그냥 배가 침몰하고 말아요. 음식 장사가 사람들 각자의 입을 맞추다 보면은요, 죽도 밥도 안 되는 거야. 예, 여러분들이 가정주부로 이렇게 왔으면 죽으나 사나 나한테 맞추라고 막 그렇게 굳세게 나가야 되는 거야. 그래야 나중에 자기 것이 생기는 거야. 어? 아들한테 맞췄다가 그냥 어? 남편한테 맞췄다가 막 시어머니 시아버지한테 맞췄다가 어디를 어떻게 하란 말이야. 어떻게 하란 말이야. 그러면 어? 나중에 음식 맛이 어디로 가는 거야. 어디로 가는 거야. 어? 그러니까 딱 내가 정해놓고 내가 요게 맛있다, 이게 진짜다, 이게 진짜 건강, 건강한 거다 그러면 뭐 잔소리하면 처먹지 말고 나가버려. 막 이렇게 하든지 해서 그 따라오도록 해야 되는 거예요. 따라오도록. 각자 다 맞추려면 어떻게 해요? 밥상 따로 차려야지 뭐. 그러다 다 어떻게 해요? 자기들 좋아하는 거. 나 좋아하는 거 하다가는 큰일 나. 나는 단 거 좋아하니까 그냥 맨날 단 거 먹고 그냥 아마. 근데 나는 지금 어림도 없어. 내가 밥상에서 요만큼이나 내가 사모님 계시니까 내가 요만큼이나 잔소리 합니까? 내가? 그냥 맛있다. 세계에서 최고 잘한다. 막 이렇게 칭찬하면서 먹는 거지 내가. 어? 뭘 웃으셔? 진짜예요. 물어봐요. 진짜야. 내가 안 그럴 줄 알아? 어, 당신은 어쩌면 음식을 이렇게 잘하냐? 그냥 막. 나 진짜 막 나 이런 거 먹어본 적이 없어. 막 너무너무 맛있다고. 어? 그리고 따라가야 돼. 누가 따라가야 돼? 아, 내가 따라가야지. 내가 따라가야지. 그게 <laughs> 모르겠. 근데 나한테 맞추면 어떻게 해요? 맨날 설탕만 그냥 헛, 막 갖다 꿀만 막 갖다 집어넣을 것 같아. 막. 그러면 어디로 가냐고. 그러니까 뭐예요? 사람을 기쁘게 하는 것이 아니라 누구를?
하나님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종이 돼야 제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다 그 말이에요. 누가 싫어하든 말든 물어뜯든 말든 어떻게 해야 돼?
아멘.
하나님의 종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된다. 아멘?
아멘.
이거 명심해야 돼요. 꼭 우리가 그렇게 돼야 돼요. 아멘이죠? 자, 오 절 시작. 오 절 시작.
너희도 알거니와 우리가 아무 때에도
너희도 알거니와 우리가 아무 때나 아첨하는 말이나 탐심의 탈을 쓰지 않은 것은 하나님이 증언하시는구나.
아닌 것은 하나님이 증언하시느니라.
우리는 너희에게서든지 다른 이에게서든지 사람에게서 영광을 구하지 않고 누구에게 영광을 구해요?
아니하여
오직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의 영광을 구한다. 그래서 나는 하나님의 종이지 사람의 종이 아니다.
만약에 사람들에게 그렇게 사람들에게 끌려다니면 그 사람의 종이지 하나님의 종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게 갈라디아서 일 장 십 절 말씀이에요. 근데 아, 이제 아, 그만 찾을게. 빨리 끝내기 위해서요. 많은 사람들이, 많은 주의 종들이 로마서 십육 장 십팔 절도 그렇고 많은 곳에서 고린도 후서 십일 장에도 그렇고 많은 곳에서 뭐예요? 사탄의 일꾼 노릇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사탄의 종 노릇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사람들을 멸망에 빠뜨리고 있더라는 거예요. 세상에. 누가? 하나님의 종이. 왜 그래요? 아첨하는 말, 그거 좋아해서 오면은 기분 좋게 해야 되잖아. 아, 하나님 이런 하나님이 하고 막 이렇게 해줘야지. 어우 너무 좋다 그럴 거 아니야. 그, 그 기쁨을 얻어서 내가 그러면 막 너무 좋잖아 나도 막. 근데 진짜 하나님의 종은 그렇게 못한다 이거예요. 네가 싫어하든 기뻐하든 그거는 두 번째야. 나는 누구를 기쁘게 할 하나님을. 누가 영광을 받아요? 하나님이. 그 이 줏대가 있어야 돼 이게.
아멘.
이, 이거, 이 믿음 지킬 수 있는 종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사울과 같이 아론과 같이 그 백성들을 멸망의 길로 빠뜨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멘.
나중에 가서 주님 앞에서 아이고 성도들이요, 당신도 내 마음 아실 거 아니에요. 그때 상황 알 거 아니에요. 주님이 뭐 해봤어요 목회를? 성도들이 얼마나 그런 말씀 달라고 한 줄 알아요. 그래서 저, 저, 이, 역지사지라고 그래? 바꿔 생각 좀 해봐. 바꿔서 생각 좀 해봐요 좀. 백성이 나를, 성도들이 나를 어떻게 어, 어, 했는 줄 알아요? 그거 좋아하니까 내가 어 그거 먹였는데 뭐가 참. 근데 주님 뭐라고 그래요? 내가 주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별짓 다 해도 너는 뭐 불법을 행해서 이놈아, 너도 백성을 배나 지옥 백성 만들고 너만 가지 그래. 너만 잘못되면 가지. 왜 백성들까지, 내 백성까지 왜 네가 어? 멸망의 길로 빠뜨려 지옥 백성 만들어? 여기서 떠나가라고. 이 불법을 행하는구만 이놈아. 그때는 이미 때는 때는
늦으리.
아멘. 때 늦지 말고 놓치지 말고 기회 있을 때 진짜 목사는 하나님의 종으로서 진리를 선포하고 여러분들도 눈을 번쩍 뜨고 기도하며 깨어 근신해서 진짜 하나님의 말씀으로 먹이는 그러한 생명의 길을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